켰습니다. 혹시 불, 불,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도배, Hi, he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좋습니다. I'm fine. I'm very good today. 어디 가냐고요? 아주 중요한 곳에 갑니다.
엄청난 곳에 가고 있죠, 저희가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는 바로
전 생애, 생애 처음이에요.
우리 빛새온 형의 생방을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Let's go!
빌드업 final 맞아요.
Yes.
맞아요, 맞아요. 밥 먹었어요, 지금. 어, 배불러.
또 가서 응원을 해줘야죠.
전 두 번째예요.
그렇네요.
방청 벌써 두 번째예요.
픽타임도 하고.
여러분 밥 먹었어요? 파이팅 비세온. We are going to the broadcast for cheering 비세온's Build Up Final. 방청 이 회차. 제가 민트 목까지 응원할, 응원할게요. 형이랑 연락했어요? <laughs> 전 안 했어요.
지금 연락 안 될걸요?
왜, 아, 연락도 안 되고.
그래서 투표를 많이 해줘야 돼요.
네.
투표. 훈민제빛 투표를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방청 가는 거 찍을 겸 그냥 라이브 오랜만에 틀 겸 형 홍보, 훈민제빛 홍보를 좀 하려고 했, 합니다.
음흠.
<clears throat> Guys, so Biseon gonna do the final stage today. So 언제죠? 시월, 시월 일에 열 시 십 분, 열 시 십 분 Korea time ten ten.
열 시 십 분.
Yeah, please vote 훈민제빛 teams for Biseon.
We we vote for 훈민제빛. Oh my god, I'm so appreciative of it. 여러분 투표 많이 해주세요. 열 시 십 분에 하고요. 열 시 십 분. 그리고 혹시 투표 방법을 모르시면 저희 몬트 트위터 account, 트위터 계정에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엠넷 어플로 하는 거 아시죠? 꼭 해주세요, 여러분. 훈민제빛. 우리 제이도 있고 승우 민서님도 있고.
다 있고.
Yeah, say something in Chinese, please, Mont. 어, 大家好，我的啊，我们是 몬트.
对。
어, 大哥
大哥，
투표
投票，
投票 어,
投我们大哥。
投我们大哥投我们
너무 투표, 우리 큰형 투표 해달라 이런 뜻이었어요.
네. What's the time at the at your place? It looks so dark there. Yeah, it's uh, seven p m. So we hope Biseon will do best. Biseon gonna best.
아마 좋은 결과를
올랄라 공수 맞습니다.
가지고 오지 않을까.
우리 overseas 민트는 한국 국내 민트분들 그리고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민트가 아닌 분들도 많이 투표해주세요. Build Up 훈민제빛, Build Up 훈민제빛, Build Up 훈민제빛, 훈민제빛, 훈민제빛.
훈민제빛
뭔가 중독성 있는 그거 만들려다 실패했어요. 지금 장소 가, 네, 가, 가는 길이에요. One of one of my most favorite per- performance for Build Up is Dangerously by B C N G. Yeah, my favorite too. That's my favorite too.
Dangerously.
Yeah. Dangerously.
히히히히.
어, 여러분이 훈민제빛 투표한다면
뭐 또 뭐, 뭘 걸어요?
저랑 로다가
또 뭘 걸려고? <coughs>
저녁 김치찌개 먹었어요. <laughs> 갑자기 공연? 플라워 챌린지 언제예요? 그 뭘 하나 제가 또 구상한 그게 있거든요.
구상을 했다고?
구상한 그 릴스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가만히 있어 찍을 수 있어요. 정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찍을 수 있어요.
기대해볼게.
네. 근데 제 주인공이 돼주세요.
주인공이요?
네. 정말 가만히 있으면 되고 그냥 숨만 쉬고 있어도 돼요. 어때요?
좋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주신다면 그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 아직 안 찍었거든요? 여러분 투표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이거 읽고
没关系，我们自己看. 괜찮아, 우리가 보고 있다.
어 인스타, 인스타 영역전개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방 많이 봐주세요. 네. 이따 열 시 십 분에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